교회 내에서 말다툼하지 마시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했다는 것은 어, 교회 내에서 말다툼이 많았다는 거예요, 적었다는 거예요? 예, 많았다는 겁니다. 근데 말다툼의 결과인데 어, 유익이 하나도 없다. 그리고 듣는 자들, 특히 누구를 말할까요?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한다. 특히 누구를 말할까요? 신앙이 연약한 자들을 망하게 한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 말다툼이 일어나죠? 그건 내 생각에 옳은 말을 하려고 해서 그래요. 늘 말씀드리지만 사, 사사시대의 특징이 하나 있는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했다 그러죠. 자기가 보기에는 진리예요. 자기가 보기에는 옳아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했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그것이 죄가 되고 다시 고통을 당하고, 그럼 다시 또 하나님 살려주세요 부르면서 기도하고, 하나님 다시 사사를 보내서 구원하시고, 그러고 좀 지나다가 또 다시 이제 시간이 지나면 또 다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고, 또 다시 죄가 되고, 또 다시 고통당하고, 또 다시 부르짖고, 또 다시 사사를 보내주시고, 이런 일을 이백 년 동안 반복해요. 그게 사사시대입니다. 성서는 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라는 것을 죄의 시작이라고 봐요. 우린 여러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말씀을 따라가야 돼요. 늘. 말씀을 따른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는 성경을 옳게 읽고 옳게 분별해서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고 그러는데 말씀을 가르치는 자에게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사시대에 사사들에게 순종할 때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 고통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잘못 가르치면 그건 사사의 책임이었어요. 잘못 전하면 사사들의 책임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다시 말하면 오늘 어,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디모데에게 혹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소견에 옳은 대로 하지 말고 말씀에 순종하라. 말씀을 가르치는 것에 순종하라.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 찬송가에서도 가는 길이 거칠고 험하여도 불평이 없어짐은 이유가 뭐죠? 십자가 고난을 기억하던. 마찬가지로 그래서 십사 절에 기록할 시작할 때 너는 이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라. 이 일이 뭐예요? 참으면 또한 왕노릇할 것이요 라는 십이 절 말씀부터입니다.
말다툼하지 않으려면 첫째는 하나님 말씀, 자기 소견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야 되고, 두 번째는 좀 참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점점 사람들이 시간이 가고 말세에 다가갈수록 뭐가 없죠? 인내하지 못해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도 오래 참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도 아니라는 거예요. 못 참는 것이. 그래서 이런 일 때문에 말다툼이 생기는데 그 결과는 뭐냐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한다. 이건 굉장히 심각한 얘기예요. 망하게 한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 숨은 뜻이 하나 있습니다. 긴장을 놓지 말아라, 그런 뜻이에요. 종종 우리가 긴장을 잃어버릴 때가 있죠. 너무 편해서 말을 쉽게 하고 그럴 때가 있죠. 그럴 때는 거의 대부분 또 상처받고 넘어지게 하는 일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요. 세상에 긴장을 놓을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자녀들 앞에서도 마찬가지고 긴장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긴장을 놓는 순간 실수가 나타나고 그 실수 때문에 또 누군가 망하게 되는, 물론 그것은 그의 책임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책임이기도 한 거죠. 그런 일들이 종종 발생한다. 그래서 교회 들어와서 여러분 긴장을 놓지 마세요. 말 한마디 한마디 긴장하지 마십시오. 어떤 사람은 교회 바깥에서는 긴장하고 잘 살다가 교회만 들어오면 마음을 턱 놓고 함부로 안 하고 함부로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하나님 앞에 옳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잃은 양 찾기를 계속 좀 묵상하고 이제 유월 이십사일 날 홈커밍 데이를 하는데, 사실은 잃은 양들의 대부분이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것들이 원인이 돼서 잃은 양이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모두 이 책임에서 자유로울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다시 한번 이 기회에 우리가 정신 차리고 교회 내에서 절대로 큰 소리 나지 않도록 그렇게 조절하고 긴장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그것이 얼마나 귀한지를 새삼 다시 묵상하고 깨달을 수 있는 정말 귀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여러분 깊이 묵상하시고 깊이 간직하셔서 오늘 말씀의 놀라운 열매가, 은혜가, 능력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얘기 하지 맙시다. 할렐루야. 그거 정말 죄입니다. 이건 이래야 돼, 저건 저래야 돼. 그건 자기 소견이에요. 성서는 그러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우리가 할 일은 그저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조용히 가서 내 눈에 보이는 일을 내가 정리하는 거예요. 누굴 시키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감싸고 중보하는 겁니다. 이 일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영광을 드러낼 수 있기를 진실로 진실로 축복합니다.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나로 말미암아 실족해서 넘어간 사람들 명단이 나올 때 얼마나 부끄러울까. 실족해 하는 일이 없을 순 없지만 실족해 하는 자는 연자맷돌을 지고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낫다. 정말 두렵고 무서운 말씀이잖아요. 차라리 뒤져버리는 게 낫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정말 무섭고 정말 아픈 말입니다. 다시 묵상하며 우리가 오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자세를, 특히 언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